그러니까.
하셔도 돼요. 저는 이게 <laughs> 막 이렇게 안 되는데 큰일 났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예.
저 잘 못하는. 부끄러운데.
너무 아마추어 티가 확 나는 것 같아요.
아니요, 아니요, 잘하시네.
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좀.
이게 기본 2,500원인가요?
네.
아, 싸다. 학교 앞이라 가지고 학생들 많이 올 것 같아요.
조금.
조금 와요?
네.
제가 지나가다 보니까 학생들이 들고 가는 걸 제가 봤어요.
응. 네네. 먹고 가고.
예, 들고 가는 걸 저희 걔네들 집으로 가면서 사가지고 가더라고.
여학생들. 음.
혹시 저기 그 배달 주문은 많아요?
배달 주문도 좀 있어요.
아, 배달 주문이요?
네.
어, 그래도 그게 많아야 될 텐데.
아직 더 알려줘야지.
알려주면 이제 많겠죠, 그죠? 근데 저는 이제 궁금했던 게 혹시 떡볶이는 안 하나 싶었어요.
아, 그 말씀 오시는 분들마다 하시는데 떡볶이 솔직히 제가 자신 없고 떡볶이가 지금 손님들이 방문이 좀 있어야 떡볶이가 좀 가능할 것 같은데 아직은 떡볶이가 조금 방문객들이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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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요즘 떡볶이 배달 주문 엄청 많이 하잖아요.
배달은 가능한데 이제 오시는 분들은 그래서 오시는 분들도 뭐 떡볶이 하면은 좋은데 떡볶이 안 하시냐고 여쭤는 봐요.
예, 예. 배달 주문 엄청 많이 하더라고, 많이 하고. 그죠, 그죠.
네네.
맞아요, 맞아요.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는구나.
김밥이 있으니까 그렇죠.
맞아, 맞아.
김밥, 떡볶이.
김밥하고 떡볶이는 딱 궁합이니까.
근데 또 이제 떡볶이를 하다 보면 순대를 또 찾으실 것 같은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렇게 되면은 네, 완전 보시지 저희가 생각했던 컨셉이랑은 또 완전 좀 다르게.
완전 분식집 되는 거지. <laughs> 아, 컨셉이 그러면 이거네요, 그죠?
네, 그러니까 좀 버터 냄새 나는 분식인데 <laughs> 그거라면은 음.
토스트하고 김밥 두 가지만. 아, 너무 잘 골랐는데요? 컬러가 되게 잘 어울려요.
네, 잘 어울리게 네네 골랐어요 저희가 찾았어요.
예, 예. 어, 한번 깨물어. 먹어. 난 보여줘. 뭐뭐 들어갔어요?
단무지, 계란, 어묵, 우엉, 당근, 깻잎, 햄, 맛살 이렇게 8가지나 들어갔네요.
우와.